혼자 골프치기 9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You are all set.
Okay, thank you.
Thank you. All right, thank you.
Yeah, have a good day.
You too.
골프 치러 갑니다. 짜짜짜. Hello, good morning.
Okay, how many in your group?
티샷 너무 좋았어. 여기 울렁울렁 너무 심해. 괜찮았어. 아, 이상한 곳으로 갔습니다. 아, 정말. 세 번째. 오, 갔어요. 잘 갔어요. 잘 갔어. 멈춰. 오, 잘 갔네요. 정성을 들여보자. 보기. 야, 야. 좋습니다. 너 여기 있어요. 다행히. 자, two on을 할 수 없지. 자, <laughs> 해봅시다. 오, 잘 갔어. 저기 보냈어요. 아이고, 아이고, 대가리 맞았어. 어우, 뱀샷이야. 뱀이야. 우와, 됐어, 오케이. 가. 너무 부족했어. <laughs> 부족했어. 카트를 <laughs> 그린까지 끌고 온 지경인데. 퍼터 하나 들고 신중하게 쳐라. 아, 너무했어. 아니야, <laughs> 이거는 아니잖아. 이딴 식으로 할 거야. 안타깝네. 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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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약했어요. 아, 진짜 이딴 식이면 너무. 같이 치는 것도 재밌는데 이렇게 혼자 치는 것도 나름대로 쾌감이 있고 재밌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쭉 뻗어 있습니다. 그냥 무식하게 뻗어 있어요.
<laughs> 거의 저 칠 뻔했어요, 얼굴. 웬일이래. 아무도 본 사람 없어. 예. 골프 힘 빼는데 3년 걸린다는 얘기 있잖아요. 2014년에 인도 생활하면서 진짜 어쩔 수 없이 어거지로 했는데 인도하고 한국에선 전혀 안 했으니까 여기서 또 다시 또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힘 빼는 방법을 지금에서야 좀 살짝 알겠다는. 힘을 다 빼야 된다. 그래야지 진정한 고수가 된다. Second shot. 오케이. 오. Flag가 보이고 여기 있습니다. 아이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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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이고, 살렸네. 살렸어. 살렸어. 지금 네, drop을 하고 6번도 날려보겠습니다. 6번을 해서 올렸어요. 올렸어. 가자.
너! 너! 파3 홀. 과연 on on을 할 것인가? 난 저기로 보내고 말 거야. 우후! On on 됐습니다. On on 됐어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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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나홀로 골프 재밌네. 제가 인도에 있을 때도 골프를 혼자 쳤거든요. 근데 엄밀히 말해 혼자가 아니지. 왜냐면 항상 캐디가 있었거든요. 인도 골프장에는 이런 카트가 없었어요. 그냥 미는 카트? 그거만 있어가지고 아, 이거 그 떼약볕에 밀고 다니는 거 너무 힘들지. 그래서 항상 캐디, 시바, 그 친구 이름이 시바였어요. 그 친구와 함께 골프를 계속 쳤었죠. 이렇게 단독으로 나와서 쳐보는 건 진짜로 처음입니다.
아, 여섯 번째 홀인가?
너무 신나.
여기는 이제 거의 끝이 안 보이는
광활한 홀입니다. 홀.
오케이.
멀리 오느라고 애썼어.
오케이.
혼자 막 북치고 장구치고 하다 보니까 너무 정신없이 갑니다. 저 보이시죠? 목표물이 그닥 멀리 있지 않아요. 어이구, 한 가지가지 하네. 이게 웬 말인고. 샌드로 갔네, 샌드로. 오케이. 들어가! 자, 다음.
오, 야. 야.
잘 쳤어요. 아주 만족스러운 샷이야. 아, 좀만 하면 two on 할 수 있을 것 같아. 파란 깃발이 그닥 멀지 않다. 여기.
오야. 오, good, good, good.
거의 two on 할 거리입니다. 이야. 예쁘게 있네. 벙커로 들어갔어.
너무 예쁘게. Good shot. Good shot.
기록을 남겨놓으니까 얼마나 좋아. 야, 많이 갔어요. 많이 갔어요. Three on.
오씨, 오씨야.
아, 살짝 부족하네. 혼자서 하는 명랑 골프.
아우, 아쉽다.
너! 너! <laughs> 이렇게 잘 쳐놓고 막판에 또 이러냐고. 이래서 골프가 어렵다니까. 그렇게 할 거야. Go!
거의 갔어요.
아, 이렇게 예쁘게 있었어. 가, 또 가, 또 가. 아쉽긴 하지만 잘 보내봅시다. Go! 아, 이거 휘냐 또. 수 있어. 보내.
어!
걸.
아우, 어머, 어머. 오케이.
Good. 어우. 힘 빼.
오케이. 오케이.
왔어요, 왔어. 기다리고 있었어.
오, 예. 나나나나나나. 잘 갔어. 너무 약했어. 감이 없었어. 1시간 40분 만에 다 끝내버렸네. 이렇게 뒤에 두 홀 정도 이렇게 따라오고 계시고 물 한 잔 마시면서 미국에서 해보고 싶은 거 중에 하나, 버킷리스트 중에 이제 혼자 골프 쳐보기가 있었는데 드디어 오늘 소원을 이뤘고 그 후기를 좀 남겨보자면 너무 여유롭고 신나고 재밌었다. 치기에 너무 좋은 환경이다. 주변에 골프장이 진짜 몇 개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미국은 골프장 천국입니다. 진짜. 카트 반납하고 짐 정리하고 여기 맛있는 아메리칸 핫도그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미국에서 꼭 골프를 즐겨야 하는 이유. 자, 골프장이 너무 많다. 많기 때문에 저렴하다. 두 번째는 혼자 할 수 있는 스포츠로 아주 강력 추천한다. 세 번째는 또 한국에선 비싼 고급 스포츠인데 여기는 그냥 대중적인 그냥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즐기는 그런 정도의 수준의 그 스포츠다. 그러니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 그게 가장 큰 것 같아요. 그리고 복장에 대한 그 규율이나 그리고 남의 눈치를 보지 않는 문화 덕분인지 그냥 진짜 top이나 이렇게 레깅스 차림 아니면 반발 핫 팬츠 이런 거 아니고서는 뭐 그냥 이렇게 후드티 입고 와도 되고 그냥 반팔티 입어도 되고 복장에 그렇게 신경 안 쓴다. 그래서 골프웨어가 그렇게 이쁘지 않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골프웨어나 이런 액세서리에 되게 신경을 쓰니까 조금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입고 다니는 사람들도 있어요. 편하게 하는 스포츠다. 열려라 참깨. 쯔쯔쯔쯔. 클럽하우스라고. 다양한 수 있는데 그냥 핫도그 먹어야지. Can I get one hot dog? One hot dog? Yeah. Customizing 소스. 요즘 제가 커피를 잘 안 마시거든요. 이렇게 각종 음료수. 여기 핫도그 나왔어요. 머스타드, radish 이 정도. 와, onion도 좋네. 이게 바로 핫도그. Beef 소세지에 조금 짜긴 한데 그래도 맛있어요. 깨끗하게 clear 했어요. 역시 핫도그는 짜. 아, 너무 예쁘다. 세상에 이런 푸르름.